음, 저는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 가져왔습니다.
어, 네.
<clears throat> 그래서 종목명은 랩지노믹스. 네. 이미 뭐 아까 이제 앵커님께서 이제 자세하게 브리핑을 해주셨고, 또 이제 랩지노믹스라는 종목 자체는 이제 코로나 때서부터 굉장히 우리에게 이제 친숙한 종목이기도 하죠. 중국에서 일단은 이 코로나가 다시 한 차례 좀 확산이 되는 흐름으로 벌써 지금 현재 벌써 사망자도 굉장히 이제 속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주가 이제 또 투자자들한테 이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, 뭐 홍콩, 중국, 싱가포르 이런 쪽에서 이제 확산이 전체적으로 좀 재개가 되면서 한 달 사이에 거의 뭐 두 배 넘게 이렇게 좀 증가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니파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재확산이 좀 되고 있고, 여기에 따른 진단 키트주가 오늘 굉장히 좀 강하게 좀 들어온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차트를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뭐 잠잠했습니다. 최근에 잠잠하다가 이 이슈 때문에 이제 한 차례 오늘 이제 수급이 좀 크게 들어가면서 오늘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가는 상황인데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앞으로 이제 계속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, 여기에 따른 어 수혜가 일단은 좀 받아질 것으로 일단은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시장 자체가 지금 주도 업종이 어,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한다면 더욱더 테마주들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어, 랩지노믹스 지금 현재부터도 어, 굉장히 충분히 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목표가는 이천구백 원, 그리고 손절가는 이천백 원으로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 랩지노믹스 어, 여러분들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.
음,